자, 시작하기 전에 그럼 저는 오늘 자랭팟을 모은 언랭 아구이뽀입니다.
아, 언행이 말하네.
감사합니다.
그래, 그래.
아.
아하.
<laughs> 그래, 그래.
그러게 언랭이 말하네. 아, 언랭이 자랭판 모으고 참 세상 많이 좋아졌다.
저는
안녕하세요. 오늘의 캐리 머신 쫀득입니다.
아, <laughs> 아.
캐리머신이지라 여기는 안 하면 당이지.
<laughs>
티어를 다 몰라서 그런데
아.
네.
예예예.
저희 디코에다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본인 티어 적는 거 어때요? 하나 둘 셋.
둘, 셋.
다 있... 와, 겹치는 티어가 한 명이 없어.
맞네.
아니 나는 오늘 행복
<laughs> 진짜.
<laughs>
리그 오브 레전드인 줄 알았는데.
이 정도면 힐링이지. 맞아. 엘레님도 있고, 어구도 있는데.
맞아.
예? 아, 일단 알겠습니다. 초대.
꽃밭 사이에서 게임하는 것만 해도 복 받은 거지, 쫀득아.
그래. 그래.
<laughs>
왜 이렇게 많은 걸 바라세요, 진짜.
행복.
아니 이상하네. 나 왜 이렇게 롤을 할 때마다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해야 되지?
중득. 아, 맞다.
들어가자.
이거 아니지.
저기 아구이뽀님 그 말파 하실 줄 아세요
이.
네.
혹시?
저 Q밖에 던질 줄 모름.
아니, 아니. <laughs> 그거 그냥.
오케이. 그 팔찌 돌 때만 쏘세요 Q.
아, 저도 알아요. 제발 훈수 좀 주지 마세요, 진짜.
어디 지금 다이아님이 말씀하시는데 언랭다리가 지금 대꾸를 해! 아니 어디 언랭?
그런 식이면 저 AP 갈 거예요.
그것도 AP예요.
뭐야. <laughs>
<laughs> 그렇네.
중득.
뭐하냐 얘.
맞다. 맞다. 정글.
<laughs> 갑자기 과몰입하네.
오, 나이스, 나이스 갱 회피.
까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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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안 죽어 안 죽어.
걸어! 야, 원딜이야.
나이스.
그렇지.
가는 중, 가는 중. 응.
아이고, 이거 진짜 잡으면 되는데.
굴렁쇠 없어? 굴렁쇠?
와우.
굴렁새, 굴렁새.
나이드 좋았고.
나이스, 나이스.
명품이네, 명품.
아, 도피 잘하는데?
top 방간 중 top 방간 <laughs> 지켜줘.
나 못해, 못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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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서로 보듬어줘 니네.
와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bottom 잡고 저 블루 들면 되겠다.
궁 있으시네.
지금 달려 달려.
네.
쟤는 빵택도 공 없어.
칼리스트 완전 정글 쟤는 조금 멀어요.
저거 11호한테 궁 찍습니다.
예. 걔 안돼, 걔는 안돼.
아이고, 세상에. <laughs> 아이고, 모든 걸 투자했는데.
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
<laughs>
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
재미 10점, 재미 10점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어? 궁 없잖아요, 근데 이제는.
제발, 제발, 다 알아, 너에게.
됐다.
와, nice, nice, nice. 저거 마무리, 마무리, 진짜 마무리. 나이스, 나이스. 믿고 있었다고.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자!
중득.
여러분, 저 KDA 팀에서 1등 미션 받았거든요, 사실.
예.
아. 네.
지금 1등이니까 킬 그만 드셔주세요. 저 주세요.
<laughs> 킬 먹고 싶어도 사실 못 먹을 수.
좀 저보다 높으면 좀 죽어주시고요.
네.
그 좀 떼주시나요 혹시?
<laughs>
중득.
미드 한번 찔러줄까요?
나이스. 안돼, 강타 쳤는데.
아, 니가.
와.
나이스. 이거 밀고 전령 쪽 보죠.
오케이.
응.
나나나.
자, bottom이.
이거 한번 미드 찔러도 되겠다.
미드 가는 중, 미드 가는 중.
와, 나이스 나이스.
잠시만, 안 돼.
아꼈지롱.
같이 마, 혼내줘.
하세요. 혼내줘, 혼내줘. 아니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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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혼내줘. 얘 뭐야, 카직스.
나이스, 나이스. 사이 너무 좋은데?
완전 그냥 꼬라 박아버리기.
킬 잘
바로
나이스 나이스.
드시네.
맛있네요.
아하. 야, 전령까지 good.
<laughs> 맛있어요. 아, 드려야 되는데 이게 머릿속으로는 막 드려야 되는데 하는데 손이 자꾸 스킬을 아, 1등 못했잖아.
야.
잠깐만 이러면은.
하하.
헐. <laughs>
그렇죠. 그리고 이겼으니까.
<laughs>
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?
쫀득. 다른 분 드리겠습니다.
저는 서폿이 주긴 하지만 다른 라인 가는 것도 좋아서.
그러면 저 top 한 판.
그거는 제가 좀 <laughs> 아구가 서폿 가는 게 제일 안정적일 수도?
여러분 저 정글 한 판 가능하시다면.
아니면 에렉님이 미드 다시 한번 가실?
그럼 원딜은?
네.
응응. 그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?
오, good good.
와, 삐부 원딜?
아, 사실 해 보고 싶어서.
아, 착하네.
<laughs>
하드 캐리 해줘야겠구만. 바로 간다. 이거 와줘, 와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왜 이렇게 세, 이거?
아이고.
아,
와, 2대5? 설마?
와.
2대5인데?
와.
아이, 어려웠다.
꽁꽁 묶어버렸네.
어려웠다.
와. 나 원딜 해야겠다, 이제.
그러니까.
원딜로 갈게요.
쫀득.
와, 근데 이거
아, 알겠습니다.
나 한 번 뇌절하면 뚱탕탕탕 맞고 죽겠는데?
<laughs> 둥당둥당. <laughs>
그 혹시 레넥톤 하는 이유가 똘킹님 유튜브에 올라와 있던 거 본 겁니까? 아구이뽀님?
아니, 그건
<laughs>
어?
아닌데?
아, 그럴 수.
자객의 발톱 가시는 거 아니에요?
근데 1등 자객이 발톱이긴 한데요?
<laughs> 아, 이상한 거 보고 배우시네.
아니, 근데 보면서 OPG 보면서 하고 있는데.
같은 팀으로 만나면 이런 기분이구나.
<laughs>
쫀득.
승질나네.
들어갑니다.
잘못 걸었다. <laughs> 아, 반대로 걸었네. <laughs>
까비스.
아, 안 가도 된다.
잡았어요.
이거까지. 나이스!
나이스.
야, 네.
좋았고.
바로 갑니다.
오세요, 오세요. 나이스!
나이스.
이거까지 한 대표.
나이스.
Nice, good.
좋았다.
좋았고.
요, 나이스.
여기 와드 아닌 것 같다.
Bottom은 끝났다.
아, 집에 가시나?
집은 안 가고요.
낚시, 낚시.
오, 아,
아, 원래 오른이 좋아요?
점프.
아,
오.
없죠, 없지. 없는 거 봤지?
들어가려면 들어가세요.
지금.
오, 게이지 달달하구만 여기.
Good.
아, 이거 게이지 맛집.
이거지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이 파란 게이지 맛집이네 여기. <laughs> 갈 때마다 게이지가 쑥 쌓이네.
이거지. 잡았어, 잡았어.
바이바이.
오, 계속 잡았어요?
나이스.
Good good.
아니 진짜 킬 맛집이네. 계속 킬 로그 올라오는 거 뭐야.
쫀득.
애들이 생각보다 나대지 안 나와 가지고.
유미 4kill? 어, 그러네. 유미로 킬 먹기.
까비. 아.
이거 위험하다. 6렙, 6렙.
구경 죽여야 돼.
타주세요, 타주세요.
걔 궁 없어요, 궁 없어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
가고 있는 중. 저 가는 중, 가는 중.
지금 킬힐?
오리아나 안 보여요?
저 안 내릴 거예요? 냠냠! 저 마나 없어요? 마나 없어요?
나이스.
오!
오케이, nice!
믿고 있었습니다.
Good, good!
와 축제네 밑에는.
<laughs>
다른 게임. <laughs>
쫀득. 아직 덜 당했구만 이 녀석.
숨어있네?
뭐야 오른.
똑똑해졌어.
아이고.
똑똑해졌어.
와, 뭐야.
에렌님 어떻게 평타롭게 잘 드시는 거예요 도대체?
아 뭐야 이거.
와, 저거 고양이가 아닌데?
에?
어, 뭐야 이거? 이 제라스 뭐야?
아야. 어?
에렌님! 도대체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진짜로?
저거 잘하면 잡겠.
어?
어어어.
어?
와!
뭐지? <laughs>
오, 뱀!
왜 뭐야 어떡해 이 녀석.
이렇다.
그럴 줄 알았다고.
와, 뭐야, 왜 이렇게 세?
Nice double kill!
다 없애버리지. 오겠지 일로?
조심, 조심.
아.
써내.
아.
아,
안 돼.
아.
어휴.
<laughs>
아니 원딜하면 너무 빨리 터져서 썰이치고 top하면 못 이기고 어떻게 되시고?
와, 진짜 거짓말했다.
<laughs> 쫀득.
어마무시하시네.
어후.
유미 S였어? <laughs>
와.
아니 어떻게 다 킬 드셨지? 다 평타로 쳐서 드셨어.
미션이었나요?
그러니까
딱 10,000원이었어? 뭐야?
아, 미션 걸려 있었어야 됐네.
어떻게 저렇게 먹었지?
아쉽다. 미션 있었으면 딱인데.
쫀득.
그럼 제가 이번에 정글 갈까요?
음. <gasps> 정글 좋아요.
덜덜 정글 에랭님.
좋아요.
그러면 나는 좀 편하게 서포트해도 될까? <laughs> 아, 이제
돌아가면서 해봅시다.
오케이 오케이. 그냥 유미나 해. 아, 유미나 해.
싫어.
너 알리한테 꿍깡 맞고 캐틀 덫에 밟혀 죽을걸?
싫어. 싫어, 싫어.
아, 좀 이따 알리 꿍깡 맞은 다음에 캐틀 더 깔려가지고 그거 밟아가지고 아 나 어떡해 이러다 죽는 거 눈에 훤히 보인다 이제.
오. 좋아, 좋아.
제발.
까비, 까비.
에헤 까비 까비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미드 때문에 졌어. 아니야, 괜찮아.
아.
아,
<laughs> 아 그니까.
<laughs>
쫀득.
현명하네.
오, 징크스.
후딱 끝내야겠다.
와.
Later.
자, 행복해지는 버튼.
아, 행복 버튼 좋았다.
행복 버튼.
아들.
행복해.
행복 버튼 좋았어.
Bottom.
아, 다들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들.
응.
고생하셨어요.
네, 다음에 또 봅시다.
맞습니다. 네네.
칼같이 가시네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칼같이 로아켜로 가시네.
오케이. 휴, 도망!